안녕하세요. 미니미니 미니입니다. 오늘 벌써 5번째 시간인데 오늘이 아마 정말 편한 날이 될 거예요. 오늘은 1절이랑 거의 똑같기 때문에 일단 한번 출발해 봅시다. 저희 1절에서 나나나나나나 이거 했었잖아요. 똑같이 하시면 돼요. 대신에 딱 하나 달라요. 나 1, 2 and 3, 4 and 5. 그 다음에 원래 어깨 돌렸었잖아요. 근데 2절에서는 왼발 짚으면서 콧노래가 코에서 이렇게 손가락 검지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콧노래가. 그 다음에 똑같아요. 나오다가 나도 몰래 이렇게. 쉽죠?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두 번까지 해주시면 돼요. 추가된 것은 단 하나, 코 요거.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, 설명 영상 두 번째에 레슨 7 참고해 주시면서 바로 카운트를 해볼게요. 5 and 6 and 7 and 8 and 1, 2 and 4 and 5, 6, 7, 8, 2, 2, 3, 4, 5, 6, 7, 8.
나나나나나나나 콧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짜증날 것 같아. 나나나나나나나 콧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짜증날 것 같아. 나나나나나나나 콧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짜증날 것 같아. 나나나나나나나 콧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짜증날 것 같아.
오늘은 어떤 날? 편한 날. <laughs> 이번에도 똑같아요. 우리 1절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. 여기는. 눈물 날 것 같 왔다가 내리고 왔다가 내리고 이때는 그만 멈추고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두 번 올리고 I love you so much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쉽죠? 왜냐? 1절에서 했으니까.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설명 영상 2에 레슨 8 참고해주시면서 바로 카운트를 해볼게요. 5, 6, 7, 8, 1, 2, 3, 4, 5, 6, 7, 8, 2, 2, 3, and 4, 5, 6, 7, 8.
짜증날 것 같아 화날 것 같아 이런 내가 아닌데 I love you so much. 이미 난 다 컸다고 짜증날 것 같아 화날 것 같아 이런 내가 아닌데 I love you so much. 이미 난 다 컸다고 짜증날 것 같아 화날 것 같아 이런 내가 아닌데 I love you so much. 이미 난 다 컸다고 짜증날 것 같아 화날 것 같아 이런 내가 아닌데 I love you so much. 이미 난 다 컸다고.
지금 오늘은 이제 남은 시간 다 똑같이 하시면 돼요. 정말 거저먹기 아닌가 싶기도 한데 두 번째는 똑같이 저희 I love you so, I love you so much 이렇게 하고 끝났으면 똑같이 1절이요. 왼발 옆으로 짚으면서 몸은 오른쪽, 그다음 골반은 보내고, 그 다음에 몸이랑 골반이랑 반대로 바꿔. 그 다음에 생각하면서 다리 모았다가 다시 오른발 짚고 쭉 와서 탕! 그 다음에 왼발 옆으로 짚으면서 앉아서 이때 서지 말라고 말씀드렸죠. 그대로 옆으로. 그 다음에 서서 두 번, 앉아서 서서 요렇게 기억나시죠? 이것도 좀 헷갈리시는 분들은 설명 영상 3 가셔서 레슨 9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바로 카운트를 해볼게요. 5, 6, 7, 8, 1, 2, 3, 4, 5, 6, 7, 8, 2, 2, 3, 4, 5, 6, 7, 8.
이미 난 다 컸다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내 맘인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건 왜 이미 난 다 컸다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내 맘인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건 왜 이미 난 다 컸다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내 맘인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건 왜 이미 난 다 컸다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내 맘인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건 왜.
자, 그 다음 부분은 설명 영상 3의 레슨 10 보시면 되고요. 자, 간단히 설명해드리면 이렇게 두 걸음 걸으면서 오른쪽 보고 난 다음에 왼손은 뒤로, 오른손은 앞으로, 그 다음 다시 그 자리, 그 다음에 왼손 앞으로 밀면서 숙이고 그대로 상체만 올라오고 손 이렇게 머리 한번 쓸면서 보시고, 그 다음에 저는 지효 거 땄다고 했죠. 주로 다른 동작 할 때도 있는데 지효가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 해주시고 그 다음에 네 걸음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바로 카운트 해볼게요. 5, 6, 7, 8, 1, 2, 3, 4, 5, 6, 7, 8, 2, 2, 3, 4, 5, 6, 7, 8.
수 없는 건 왜 밀어내려고 하면 할수록 자꾸 끌려 왜 자꾸 자꾸 끌려 baby I like TT 수 없는 건 왜 밀어내려고 하면 할수록 자꾸 끌려 왜 자꾸 자꾸 끌려 baby I like TT 수 없는 건 왜 밀어내려고 하면 할수록 자꾸 끌려 왜 자꾸 자꾸 끌려 baby I like TT 수 없는 건 왜 밀어내려고 하면 할수록 자꾸 끌려 왜 자꾸 자꾸 끌려 baby I like TT.